자, 안녕하세요. 떠구리입니다. 오늘 12월 11일 토요일 현재 시간 4시 37분이고요. 송도에서 문서를 갔다가 송도에서 3시 반 예약콜이 있어서 2시 반에 송도로 넘어왔고요. 대기 있어서 이제 송도에서 4시경, 3시 58분경 출발해 가지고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보조 배터리를 안 갖고 와서 이거 큰일 났네요. 자, 어찌됐건 뭐 최대한, 이게 또 손님 차에 또 잭도 없어가지고 충전을 못해서 지금 고민스럽습니다. 79%밖에 안 남았는데, 자, 일단은 오늘 안전운전 하시고, 일단 여기 야탑에 도착했는데, 서현궁 쪽으로 갈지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반경 10km에 콜이 별로 없고, 마북동에만 콜이, 구미동, 감일, 구미동에서 여의도까지 70분. 와, 엄청나게 길이 막히고 있습니다. 마북동에서만 3콜 떠 있네요. 자, 일단은 수원 쪽 가는 콜로 잡았으면 좋겠어요. 자, 안전운전 하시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야탑에는 콜이 없는 상황입니다. 서현에서 청주 가는 거 8만원, 10만원 콜이죠. 서현동에서 배정 완료됐네요. 택시 쓸 수 있는데 금액이 10만원이면 가야 되는 거긴 한데 <laughs> 청주, 토요일 청주 어떨지. 네, 저는 모험 안 하고 그냥 지방 안 돌고 그냥 평타로 타는 걸 선호합니다. 네, 지방 가서 전 로지도 없고 콜마너도 지방 것도 안 되고 하니까. 자, 단독 배정이나 하나 킬까? 일단 4시 56분 서현으로 넘어와 봤는데, 서현에도 콜이 없네요. 참 없네요. 오늘 유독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자, 일단 다시 판교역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판교역이, 삼평동이랑 판교역이 좀 나을 것 같아서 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영궁 쪽도 지금 나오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아, 오류동 32,000원을 가야 되나요? 1시간 마포는 28,000원. <laughs> 아, 예약콜이거든요, 이거. 5시 30분. 아, 서영궁 쪽으로 32,000원. 아, 에이, 가자. <clears throat> 가자, 그냥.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자, 그냥 가겠습니다. 예, 이거 그냥 가도록 할게요. 6시 50분, 6시 50분 마포 도착했습니다. 자, 핸드폰 충전 살리기 프로젝트. <laughs> 핸드폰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요. 이거 공덕동 아니냐? <laughs> 자, 금방금방 배터리가 또 벌써 1%가 달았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콜 잡고 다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콜 잡을 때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잡고 나서. 자, 마포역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떠구리입니다. 2시 44분 송도 SK뷰 마무리하고, 자, 여기서 단톡방 동생이 이쪽 한라비발디 잡고 오고 있어서 잠깐 얼굴 보고 같이 택시 타고 청학동 들렀다가 구월동으로 복귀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구월동 콜 터지고 있는데 <laughs> 그쵸. 아, 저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야죠. 오늘 10개 탔나? 9개 탔나? 9개? 10개 탔나? 9개 탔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하여튼 35만원 포인트, 네, 벌고 35만 5천원 벌고, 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에는 운행 안 하고 종료한 게 하나 있어서 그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고객이 종료하라고 하긴 했는데 <laughs> 네, 뭐 내일 또 변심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네, 아마 32만원 정도 한 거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렇게 마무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